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날씨는요, 비 소식은 있죠. 비 소식이 있는데 비는 안 오고 바람이 굉장히 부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은 합니다. 아, 근데 너무 많이 부니까 조금 농작물 하우스 같은데 걱정은 됩니다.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요, 홍조네, 홍주 화분하고 토끼네 화분하고 이렇게 한상 차림 해봤습니다. 아, 저기 가운데 있는 그 토끼네 분에 어, 다육이 심어져 있는 거 있죠? 저 아이도 제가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이 아이는 어, 토끼네 화분이죠. 토끼네 화분 높은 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사이즈 보시니까 팔, 칠 점 팔, 칠 점 팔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이 아이는요, 손물레 작업한 거 다 손물레 작업 맞습니다. 그런데 손물레라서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어, 박스 꺼내서 작은 거는 또 다 빼놨습니다. 너무 또 사이즈가 작으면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건 싹 빼놓고 어느 정도 아이들 키 맞춘다고 맞췄습니다. 자, 요렇습니다. 해바라기 목단입니다. 야생화 해바라기, 이 아이 목단 보라색깔 이렇게 다섯 개를 해놨는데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십 퍼센트 적용, 적용을 하면은 구만 원입니다. 근데 네 개를 하시면은 팔만이고요. 다섯 개를 하시, 아, 가져가시면 구만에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보면 해바라기만 또 이렇게 해놨거든요. 해바라기만 좋으신 분은 이렇게 해바라기만 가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또 다육이가 심어져 있잖아요. 이 아이는 라울 같아요. 라울 합식인가 모르겠네. 제가 심은 게 아닙니다. <laughs> 제가 심은 게 아니라서 어, 합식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주 예쁘네요. 가을 되면 물들으면 정말 예쁘겠죠. 이 아이는 인천에 있는 송현 다육이라는 그 곳에서 오늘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또 예쁘게 심어 갖고 왔어요. 송현 다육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laughs> 새내기입니다. 어, 유튜브에 송현 다육이라 치면은 어, 화분을 구매를 하시면은 다육이도 서비스로 주고 하시더라고요. 거기 사, 사장님께서 한 번씩 <laughs> 궁금하시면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송현 다육입니다. 자, <laughs> 송현 다육 한번 <laughs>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에 구만, 어, 그리고 네 개에 팔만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홍조분입니다. 홍조분인데요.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짜리, 색상은 이렇습니다. 자, 사이즈 일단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십사 점 오, 십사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점 십이, 어, 십이 점 오 나오네요. 자, 색상 보실게요. 색상은 블루 색깔입니다. 이 홍주분의 블루 색깔은 굉장히 멋져요. 이렇게 쨍하잖아요. 블루 색깔이 유광이면서 쨍한데 쨍한 느낌에 따라오는 거는 굉장한 멋스러움이거든요. 이 아이 블루 색깔이고요. 이 아이는 오트밀 색깔입니다. 오트밀 라떼 색깔이에요. 이 아이 색상은 굉장히 또 색상이 고급집니다. 그리고 홍조분의 또 빨간 색깔은 말해 뭐해, 그쵸? 굉장히 예쁘고요. 인기쟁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색상은 또 홍조분의 그 <laughs> 뭐라 해야 되나? 이 아이는 아주 <laughs> 요 색깔입니다. <laughs> 요 홍조분의 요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색상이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네 가지 색상이 있으면서 요 빨간 색깔은 뒤에 이렇게 있잖아요. 코사지가 살짝 달라서 제가 이렇게 놨습니다. 이 아이는요, 이 아이도 코사지가 살짝 달라서 뒤에다가 하나씩 더 이렇게 놓은 겁니다. 다 두 개씩 있는데 이 블루 색깔만 하나가 있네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에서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도 홍주분입니다. 이 아이는, 어, 큐빅이 다 이렇게 붙어 있어요. 큐빅이 붙어 있어서 이 아이는 사만. 입구가 넓어서 이 아이는 또 식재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아이들은 또 창 심어 놓으면 또 겁나 또 이쁘죠. 사이즈 내경 재어 드릴게요. 십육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블루 색깔 굉장히 멋쟁이 색깔이죠. 큐빅이 반짝반짝 겁나 이쁩니다. 자, 여기도 뒤에 이렇게 큐빅이 붙어 있습니다. 뒤에 블루 색깔은 세 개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이렇게 녹색깔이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 빨간 색깔. <gasps> 이거 어쩔 거야. <laughs> 막 번쩍번쩍합니다. 보석이. 이 아이 빨간 색깔이고요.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이렇게 또 멋지네요. 아주 예쁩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보석이 붙어 있어서 사만입니다. 여기에서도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다나 공방분입니다. 다나 공방분은요, 제가 어제 한 세트 남아있는 아이를 올려드렸는데 많은 언니분들께서 찾으셨어요. 그래서 다시, 다시 한번 공수에다가 이렇게 올려드려 봅니다. 요 다나 공방분 중에서 요 사이즈가 가격 대비 제일 저는 토끼 생각입니다. 토끼는 요 사이즈가 가격 대비 제일 괜찮고 사용감 좋고 가볍고 그렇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십삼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이렇게 보시니까 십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자, 요래요. 사이즈 모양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둥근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만 사천 원짜리 중에 사각도 올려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사각이 없어서 둥근 걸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서 지금 네 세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가격은 개당 만 사천 원, 다섯 개 하니까 칠만 이렇게 한번 엮어 가겠습니다. 주문하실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근데 다 똑같아요. <laughs> 다 똑같이 해놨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어, 예은분입니다. 예은분 주물럭 복주머니죠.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십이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예은 주물럭 복주머니 이렇게 색상은요, 블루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흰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그린 색깔, 그린 색깔 참 예쁘죠? 이 아이는 비치 색깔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 묶지 않았습니다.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요, 예은분입니다. 예은분 이렇게 납작이 만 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는 정말 가성비 정말 괜찮아요. 그리고 심어놨을 때 예쁘고 그렇습니다. 요런 아이들의 군생도 좋고 다 좋거든요. 자, 사이즈 일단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일 나오죠? 높이는요, 높이는, 어, 높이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색상은요, 요래요. 그리고 요 밤 색깔, 요 색깔은 정말 예뻐요. 요런 거품에, 요런 거품에 보라 색깔도 정말 고급지거든요. 자, 요, 요 아이 블루 색깔이고요. 요 아이 흰 색깔입니다. 자, 요 아이 빨간 색깔이에요. 요 아이는 겨자 색깔입니다. 자, 몇 개입니까? 둘, 넷, 여섯 개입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원, 여섯 개에 육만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일사공방건, 일사공방분입니다. 캔디죠. 요 일사공방분의 캔디는 제가 골고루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너무너무 잘 알죠. 제가 요 아이를 오늘 영상 찍을 생각은 없습니다. 없었는데요. 어젯밤에 손님께서 <laughs> 전화를 하시는 바람에 가격을 알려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요 아이 가격은 원래 정상가 가격입니다. 칠만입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십구 나옵니다. 십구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는 이십칠 점 오, 정확히 이십칠 점 오. 가격, 가격은 정확히 칠만입니다. 더 이상도 아닙니다. 그렇게, <laughs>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요 아이는 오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십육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이십이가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요거를 십만 원인데 삼십 퍼센트 해서 칠만 원에 판매를 하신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원래 정상가 가격이 칠만 원입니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런 <laughs> 가격을 알아, 알, 알으시고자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정상가 가격은 요 아이 칠만, 요 아이 오만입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냥이분 몇 점 보여드립니다. 요 아이 세 개는 개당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구 점 오 나옵니다. 여기는요, 여기는 십 이렇게 나오네요. 요 아이도 스물네다 보니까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요 아이 정확하게 구 점 팔 나오고요. 요 아이도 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만 칠천 원, 요 아이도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이렇게 만 칠천 원짜리 세 개 하니까 오만 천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진사끼리 한번 묶어봤습니다. 좌측 거 하나는 이만, 두 개는 만 칠천 원, 합이 오만 사천입니다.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구 점 오 나오고요. 만 칠천 원짜리 십 나오죠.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십 나옵니다. 높이는요? 구 이렇게 나옵니다. 만 칠천 원 두 개, 이만 원 하나 이렇게 하니까 오만 칠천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이만 원짜리 세 개에다가 만 칠천 원짜리 하나 넣어봤습니다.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 나옵니다. 이 아이는요, 이 아이도 십 나오고요. 이 아이도 십 이렇게 나오고요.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만 칠천 원짜리 십 나오는데요. 키가 살짝 작아요. 구 점 오 나오고요. 요 이만 원짜리는요, 이만 원짜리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만 잴게요. 이만 원짜리 세 개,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하니까 칠만 칠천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 어떠신가요? 깨끗하죠? 보라색깔 꽃으로 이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깔맞춤 한 거예요. 어, 두 개는 이만, 오른쪽 하나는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십 나오죠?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 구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요? 높이는요, 어, 구 점 팔, 이 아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하니까 세 개 하니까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번 아이는요, 어, 냥이분 이구가 조금 크, 큰 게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가져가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팔천 원짜리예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십일 점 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높이요. 높이는요, 십일 점 오, 이 아이는 십일, 이 아이는 십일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이만 팔천 원짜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하니까 팔만 사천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어떠신가요? 자, 요 타원입니다. 밀대 작업한 타원이에요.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이십일 나옵니다. 그리고요, 여기는, 여기는 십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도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팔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아이는 단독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팔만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진짜 너무 예쁘고요. 이 파란 꽃도 정말 환상입니다. 이 아이 보라꽃도 환상이에요. 어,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칠천 원짜리 세 개 하니까 오만 천 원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십 나오죠. 이 아이도, 이 아이도 구 점 팔, 이 아이는 십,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는 하나만 잴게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양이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는 파란 꽃으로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는 정말 환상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보라색 꽃입니다. 보라색 꽃. 어, 진사하고 백자하고 살짝 진사가 날라간 그런 건데, 요렇게 날라간 건 날라간 거대로 이렇게 또 아주 멋집니다. 요렇게 세 개 하니까 오만 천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잠시 감상 한번 해보실게요. 너무 예쁘죠? 같아요. <laughs> 꽃 모양이 같습니다. 디자인도 같아요. 키만 달라요. 색깔하고 색깔도 다르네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십사, 십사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이십이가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 예뻐요. 양이. 요 아이는 실물 깡패입니다. 정말 실물을 받아보시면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 육만, 이렇게 예쁜 아이 육만이고요. 자, 그 밑에 보면은 이렇게, 어, 이 아이는 백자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십삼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높이도 십삼 나오네요. 이 아이는 삼만입니다. 자, 그러면 육만, 삼만, 구만이네요. 자, 요 아이 같이 이렇게 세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으신 분 문자 주시면 되겠어요. 자, 양이분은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십일 나옵니다. 이 아이는 십이 나옵니다. 이 아이는요, 십 나오는데요. 이 아이 이만, 이만 이천, 이만 이천 이렇습니다. 이만 원짜리 높이는요, 십 나옵니다. 이만 이천 원의 높이도 거의 뭐 차이 없죠. 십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가, 여기가 지름둘레가 넓, 넓어요. 자, 이 아이 이만 이천 요렇습니다. 자, 하나, 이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 둘, 이 아이는 이만짜리입니다. 셋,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하시니까 육만 사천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큰, 큰, 큰 대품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큰 분에 속합니다. 근데 큰 사이즈 치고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 괜찮고 모양 아주 좋습니다. 예뻐요. 은은하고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십육 나오네요. 높이는요, 높이는 십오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은은한 연두 색깔입니다. 꽃바구니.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은은한 분홍 색깔의 꽃바구니 이렇게 있는데요. <laughs> 이 아이를 제가 가격을 한번 잘못, 잘못 올려드렸어요. 가격 미스를 했습니다. 삼만 사천 원에 판매를 했더라고요. 근데 한 분께서는, 한 분한테는, 어, 가격을 다시 정정해서, 어, 다시 어떻게 해드렸고, 한 언니아분 최땡땡땡님 <laughs> 제가 가격 미스했습니다. 다음에 조치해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삼천 원, 두 개에 육만 육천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도양이죠. 도양분입니다. 이 아이 장미 코사지 다 아시잖아요. 은은한 파스텔톤에, 파스텔톤에 장미 코사지 붙어있는 거 정말 은은한 예뻐요. 이렇게 타원이고 그렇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은, 음, 사이즈 보시면은 십, 십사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여기는요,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요, 칠 이렇게 나와요. 자, 요 도양은 다섯 가지 색상이 있죠. 다섯 가지 색상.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천 원. 다섯 개 하니까 오만 오천 원. 그냥 갈 수 없잖아. 그래서 요 아이 구천 원짜리 요 아이 하나 이렇게 넣어 드릴 겁니다. 요렇게 몽땅 해서 오만 오천 원. 근데 요거는 하얀 색깔로 갈 수도 있고 요 검정 걸로 갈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꽃 색깔도 다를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요렇게 몽땅 해서 오만 오천입니다. 자, 요 작품 한번 어떠신가요? 요거는 완전 작품이죠. 잠시 감상 한번 해보실게요. 요렇게 예뻐요. 완전 작품이죠. 요 아이도 그 홍화분, 그 우산 작가 홍, 홍 선생님께서 어, 만들어 주신 겁니다. 요 아이는 딱 이렇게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팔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요? 아, 자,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멋져요. <laughs> 색깔도 이렇게 아주 멋지게 속파기로다가 주물럭으로 만들어 주신 겁니다. 요 아이 삼만이고요. 자, 요 아이는 또 이런 모양입니다. 굉장히 독특하죠. 이렇게 어, 그게 뭐냐 <laughs> 작품 하시는 분이라서 <laughs> 이렇게 작품성 있게 화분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그쵸? 자, 사이즈. 이 아이는 속파기 한 겁니다. 이 아이는요, 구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요, 높이 십이 나오는데요. 근데 요 다리가 요만큼 있잖아요. 근데 뿌리 내릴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이렇게 작품성 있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요렇습니다. 너무 멋지죠? <laughs> 이렇게 뒤에는 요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멋지네요. 어느 쪽을 놔도 다 앞이가 됩니다. 어, 요 색깔이 좋으시면 이렇게 놓으시고요. 요, 여기가 좋으시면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사이즈. 자, 사이즈는 팔 나옵니다. 이 아이는 위에가 살짝 타원이라 오 점 오 나오고요. 키는, 키는 십이 나옵니다. 이렇게 갈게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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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만 원입니다. 이렇게 세트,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요 아이는 세트 갑니다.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어, 트윈분 홍 선생님 겁니다. 우산 작가이신 홍, 홍 선생님. 자, 홍 작가님 거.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이 아이는 십, 십, 어, 십오 나옵니다. 십오. 그리고 높이는요. 높이는 십일. 이 아이는요. 높이 십사, 높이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가 살짝 크면서 이, 여기는 지름은 살짝 작고요. 이 아이는 키가 살짝 낮으면서 입구가 조금 넓습니다. 하지만 쌤스 <laughs> 오만 오만입니다. 이렇게 세트 한번 가볼게요. 잔잔한 꽃에 우산. 여기도 잔잔한 꽃에 우산, 홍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 가격은 오만씩 두 개 묶어서 십만 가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주물러서 만든 건데도 상당히 가벼워요. 오늘 제가 아까 음, 송현다육에서 왔다 갔다 했잖아요. 요 화분 보고 뿅 해서 갔잖아요. 뿅 반해서 가볍고 예쁘다고. <laughs> 자, 그렇습니다. 요 아이 세트해서 십만 원입니다. 자, 트윈분은 여기까지 합니다. 아, 저번에 요거 요 낙엽 있는 거 저번에 못하신 언니분 요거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거, 요 아이를 판매됐다 했는데 다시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육 점 오 나와요. 요 낙엽 달린 게 정말 매력 있어요. 다리도 이렇게 늘씬하고 정말 멋지거든요. 요 아이 사만 오천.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이렇게 또 멋진 <laughs> 아치가, 아치가 이렇게 액세서리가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요 아이는 칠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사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 이렇게 세트 가니까 어떠신가요? 예쁘죠? 자, 요 아이 사만, 요 아이 사만 오천 두 개 해서 팔만 오천입니다. 트윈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필화분입니다. 필화분 굉장히 멋지죠. 이 아이는 면깎이입니다. 왜 면깎이냐면요, 이게 면을 다 쳤잖아요. 그래서 면깎이를 하신다 하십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 재어 드릴게요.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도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색상은요, 노란 색깔입니다. 자, 노란 색깔이고요. 이 아이는 흰 색깔입니다. 화이트. 이 아이는 블루 색깔입니다. 블루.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보라 색깔. 그리고 이 아이는 빨간 색깔. 이 아이는 검정 색깔입니다. <laughs> 검정 색깔, 왜 이렇게 검정 색깔이 좋을까? <laughs> 검정 색깔이 너무 멋지거든요. 바렌청하고 검정 색깔은 정말 멋집니다. 자, 물론 다른 색깔도 멋지죠. 자, 이 아이 가격은요, 개당 칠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에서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아이, 아이에다가 창 심어도 정말 예쁘고요. 목대도 좋고 뭐 군생도 좋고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심으면 명품이 바로 됩니다. 자, 이번 아이도요. 이번 아이도 어, 필화분인데요. 요번, 요 아이가 꽃다지 드레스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laughs> 맞나 모르겠네. 요 아이는 요, 요 모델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 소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팔 나옵니다. 겉에서 겉은 구 나오지만 내경은 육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예뻐요. 아주 예쁩니다. <laughs> 정말 공이 많이 들어간 그런, 그런 아이들입니다. 빨간 색깔이죠. 이 아이는 라임 색깔이고요. 보라 색깔, 분홍 색깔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입니다. 여기에서 네 개를 다 하시면 이십이만 원이에요. 근데 요 아이 네 개를 다 하시면 한 분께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낱개 구매 가능합니다. 낱개는 오만 오천, 네 개를 다 가신다 하면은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도요, 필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어, 이 아이는 뷰티 엘레강스인가 <laughs> 그럴 겁니다. 이 아이, 이, 이 모델 중에서 소자입니다. 사이즈 정말 예뻐요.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구 점 오 나오죠. 높이는요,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완전 저는 이게 그냥 드레스라기보다는 니트 같은 느낌이 더 물씬 풍기는 것 같아요. 니트. <laughs> 저는 요거 딱 보는 순간 어머, 니트 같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아이도 드레스랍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개당 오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서 좋으신 색상 하시면 되겠고요. 검정 색깔이죠. 빨간. 이 아이는 골드 색깔이고요. 분홍, 이 아이는 녹 색깔입니다. 가격은 개당 오만 오천 원이고요. 다섯 개를 다 하시면 이십칠만 오천, 이십칠만 원에 드리는데요. 여기에다가 제가 다섯 개를 다 하시면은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겨울에 크리스마스 나무예요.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짜리 여기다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 사이즈 칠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와요. 다섯 개를 다 하시는 분께 요거 요렇게 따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으신 분 요거 다섯 개 다 가시던지 아니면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마리공방분입니다. 마리공방분 중에서요 이렇게 디자인이 살짝 달라서 나눠놨습니다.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어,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요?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요런 디자인이에요. 색상 주황 색깔 있죠? 빨강, 분홍, 요렇게 꽃 세 가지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만 팔천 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팔천 원 해서 세 개 하니까 오만 사천 원. 이 아이 좌측 오만 사천이고요. 우측도 가격 같아요. 디자인만 살짝 달라요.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이 아이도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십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입구가 오므러졌고요. 이 아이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여기는 전이 있고 이 아이는 전이 없는 거예요. 색상 노란 색깔, 빨간 색깔, 분홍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세 개 해서 오만 사천입니다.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아까 거하고 사이즈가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아이는 가격은 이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칠 나오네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육 점 오 나옵니다. 손물레라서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키는 육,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이 아이는 이만입니다. 자, 이 아이 두 개 이렇게 묶어 가겠습니다. 두 개에 사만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공방분입니다. 공방분인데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일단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팔 나옵니다. 이 아이는 살짝 입구가 살짝 호리병처럼 더 생겨서 사이즈가 살짝 작아요. 칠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만 잴게요. 이 아이는 다 주물럭에서 만든 주물럭분이에요. 이렇습니다. 자, 색상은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가 좌측입니다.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 세 개 하니까 사만 오천 원, 택배 없이 사만 오천 원에 갈 거고요. 이 아이는 우측입니다. 이 아이도 택배 없이 사만 오천 원에 갈 겁니다. 여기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공방분 같은 집 겁니다. 앞에 거하고. 근데 이 아이도 세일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파란 거 두 개는 만 오천 원짜리고요. 자, 우측 거 세 개는 컬러풀한 그 파스텔 톤 이 아이는 만 삼천 원짜리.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 십, 아, 자. <laughs> <laughs> 자, 이 아이는 구 나오네요. 구. 아유. 자, 이 아이는 이렇게 구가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십 나오고요. 이 아이는요 팔 나오고요. 높이는요 구 이렇게 나옵니다. 자, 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삼만, 만 삼천 원짜리 세 개 하니까 삼만 구천 하니까 합이 육만 구천인데요. 이 아이 이십 퍼센트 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딱 한 분입니다. 가볍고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 가벼워서 아주 좋고요. 뭘 심어도 정말 예쁘답니다. 자, 좋으신 분 가져가십시오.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 서인경분 사각입니다. 서인경분 사각 칠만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하나 뭐 드리는 것보다, 어, 프레테이지 확실하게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십 퍼센트 확 해서 드립니다. 십칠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열여덟, 십칠 점 오 나오네요. 이 아이도, 이 아이 십칠 나오고 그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흰 색깔이고요. 흰 색깔인데 상당히 고급집니다. 이 아이는 이 색깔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코사지 있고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칠만 원짜리 맞습니다. 칠만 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를 두 개 하니까 십사만 원이죠. 두 개 이십 퍼센트 하니까는 십일만 이천 원. 이천 원도 떼어내서 두 개에 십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실 때는 손운동 한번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